혹시 요즘처럼 무더운 날 냉장고에 참외 한두 개쯤은 항상 넣어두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시원한 참외 한쪽, 점심 먹고 나서 입가심으로 달콤한 참외 몇 조각, 그리고 저녁 무렵 더위에 지친 몸에 다시 한 번 시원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바로 그 참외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참외 그냥 달고 시원하다고만 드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아마 다시는 아무 생각 없이 드시진 못하실 겁니다. 91세 현직 한의사가 이야기한 바로는 참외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몸의 열을 내려주고 수분을 정돈해주는 자연의 명약이라 불릴 정도로 강력한 효능을 지닌 식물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대부분 버리는 참외 껍질과 씨앗에 오히려 치료의 열쇠가 숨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르신, 우리가 참외를 처음 접하게 된 건 대개 어린 시절 시골 외갓집 마당 아니면 한여름 방학 때 할머니 손에 들려 있던 참외 바구니였죠. 그 시절의 참외는 그냥 단순히 배고플 때 먹는 간식이 아니라 더운 날씨에 지친 몸을 진정시키는 자연의 처방전 같았다는 기억 혹시 있으신가요? 하지만 요즘은 어떻습니까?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 보니 참외는 그저 수박보다 조금 작고 시원하고 가격도 부담 없는 과일쯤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몸에 좋긴 하겠지 하며 먹고 계시지만 정작 어떤 작용이 몸속에서 일어나는지는 잘 모르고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한약학, 해부학, 현대 영양학까지 통합해서 보았을 때 참외는 단순한 시원한 과일이 아니라 몸속의 독소를 빼주고 염증을 완화하며 심지어 노폐물을 씻어내는 천연 이뇨제이자 내열 조절제입니다. 게다가 참외에는 카로티노이드, 비타민C, 마그네슘, 칼륨 같은 항산화와 전해질 균형에 핵심적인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계, 신장, 피부, 눈 건강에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름철 고령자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과일이 바로 이 참외입니다. 한의학적 관점에서는 열과 수기를 정리하는 과일로 간주합니다. 즉, 우리 몸속에 불균형하게 몰린 열을 내려주고 과하게 빠져나가는 땀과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요. 91세 한의사분께서 말하길 참외는 여름철 인삼이고 노인의 방광을 지켜주는 지킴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말 그냥 들으면 우스갯소리처럼 느껴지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과학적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참외 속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는 작용을 하며 동시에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즉, 땀이 많아지고 혈압이 요동치기 쉬운 여름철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을 가진 노년층에게 참외는 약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참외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외는 성질이 찬 과일이기 때문에 속이 냉한 체질, 특히 위장이 약한 분이나 장이 예민한 분에게는 오히려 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는 빈속에 드시지 말고 하루에 반 개 이하 정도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사분들이 강조하는 말 중 하나가 바로 참외는 해독제이되 지나치면 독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참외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하게 가장 효과적으로 드시는 걸까요? 참외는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염증을 낮추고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여름철 장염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씨는 삶아서 차처럼 드셔보세요. 참외 씨는 예로부터 이뇨제와 해열제로 사용되었습니다. 실제로 옛 의서에서는 한여름 더위로 기운이 쭉 빠진 노인에게 참외 씨차를 먹이면 하루 만에 회복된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우유, 수박, 청량음료와 함께 먹지 마세요. 참외는 수분 함량이 많고 소화 속도가 빠른 과일이기 때문에 같이 먹는 음식에 따라 소화불량, 복통, 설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음식을 고를 때 가장 먼저 어떤 기준을 떠올리시나요? 맛이 좋아야 하고 소화가 잘 되어야 하며 무엇보다 내 몸에 맞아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맞는다는 말은 사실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한의학에서 기운이 맞는다고 말할 때 그 뜻은 그 음식이 몸이 기운을 살려주느냐 망가뜨리느냐를 뜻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91세 한의사가 한평생 연구하고 임상에서 지켜본 참외의 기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참외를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참외는 위로 뜬 열을 내려주고 밖으로 새는 기운을 안으로 모아주는 과일이다. 한마디로 몸 안팎의 균형을 잡아주는 기운 정리꾼이라는 이야기지요. 자, 이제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이유 없이 땀이 많아졌거나 몸이 자주 붓고 다리 힘이 빠지며 속은 답답하고 열이 나는 듯한 느낌이 드시진 않나요? 밤에는 더워서 잠을 설치고 낮에는 기운이 빠져서 나른한 상태가 계속된다면 그건 바로 몸속 기운이 흐름이 엉켜 있다는 신호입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운은 크게 세 가지 방향성으로 나뉩니다. 위로 뜨는 기운, 아래로 가라앉는 기운, 안에서 밖으로 흐르는 기운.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흐름이 점점 불균형해집니다. 머리는 뜨겁고 다리는 차가워지고 속은 더부룩한데 땀은 자꾸 나고 밤에는 잠이 안 오고 낮에는 기운이 쭉 빠지는 이런 현상이 반복되죠. 바로 이때 참외가 제 역할을 합니다. 참외는 몸속 기운을 아래로 끌어내리며 특히 열이 머리에 몰린 상태, 즉 고혈압, 불면, 열감성, 두통 같은 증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한마디로 기운이 엉킨 방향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식물입니다. 참외는 보기엔 평범하지만 그 안에 담긴 기운은 마치 청량한 바람과 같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참외 안에는 실제로 이뇨작용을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자연의 성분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트룰린, 칼륨, 그리고 마그네슘이 그렇습니다. 이중 시트룰린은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소변을 통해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조절하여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의 긴장을 풀어주는 천연 이완제 역할을 하죠. 그러니 노년기에 가장 빈번하게 겪는 부종, 고혈압, 다리 저림, 불면증 등의 증상을 참외 한 조각이 꽤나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셈입니다. 이제 어르신 참외의 기운이 왜 몸을 살리는지, 왜 여름철마다 옛 어르신들이 참외를 늘 곁에 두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시지요? 예전에는 땀띠가 심할 때, 배가 더부룩할 때, 어지럼증이 올 때 할머니께서 참외를 잘라 껍질과 씨까지 모아 약처럼 끓여서 우리게 하셨던 기억 혹시 떠오르시지 않나요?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도 참외는 열을 내리고 담을 삭이며 갈증을 멎게 하고 땀을 줄이는 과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참외 껍질은 피부의 열독을 빼주는 해열약, 참외 씨는 신장이 열을 식히고 방광의 기운을 회복시키는 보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기운이라는 것은 체질마다 다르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찬 기운이 많은 사람에게 참외는 몸을 지나치게 냉하게 만들 수 있고, 반대로 몸에 열이 많고 붓기가 자주 생기는 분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참외를 처방할 때도 반드시 체질을 먼저 살핀다고 했습니다. 기운을 살리는 음식도 맞는 사람에게 써야 약이 된다는 뜻이지요. 그럼 어르신께서 나는 참외를 먹어도 되는지, 하루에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언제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이런 고민이 드시겠지요? 다음과 같은 기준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얼굴에 열이 많고 소변이 자주 마렵지 않다면 참외는 매우 잘 맞습니다. 수분대사 촉진 효과가 탁월합니다. 손발이 차고 속이 더부룩하며 설사를 자주 한다면 참외는 찬 성질이 강하니 소량 섭취 또는 따뜻하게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다리가 자주 저리다면 참외 껍질 또는 씨앗을 차처럼 끓여 드세요. 기운을 진정시킵니다. 한의사는 말합니다. 참외는 기운이 어지럽게 흩어진 사람을 차분히 앉혀주는 과일이다. 이 말이 바로 참외가 단순한 여름 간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흐름을 정리해주는 자연의 음식임을 말해줍니다. 무더운 여름 밖에서는 열기가 몸을 덮치고 속에서는 기운이 마르며 흐름이 꼬여 있을 때 참외 한 조각, 그 조용한 기운이 어르신의 여름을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참외를 다시 보시겠습니까?
어르신 혹시 요즘 들어 몸이 자꾸 붓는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뻑뻑하게 붓고 신발이 평소보다 갑갑하게 느껴지거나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것 같아 수면도 자꾸 끊기고 그런데 낮에는 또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속이 답답하신 느낌, 이런 현상들 혹시 무심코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실 이 모든 증상은 몸속 수분 순환의 흐름이 막혔다는 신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것을 수습의 정체라고 부르지요. 쉽게 말해 우리 몸 안에 있는 물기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위나 팔다리에 쌓이면서 기운의 흐름을 방해하는 상태인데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단순한 붓기에서 그치지 않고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관절이 무겁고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심지어는 어지럼증이나 두통까지 올 수 있습니다. 몸에 물이 고이면 기운도 막히고 기운이 막히면 마음까지 눌리게 되지요. 그런데요, 이럴 때 옛 어르신들은 참외를 참 많이 찾으셨습니다. 특히 여름철 땀은 많이 나는데 속은 더부룩하고 소변은 시원치 않고 열은 머리에 뜨는 느낌이 있을 때 참외가 그 답답한 흐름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참외는 수분이 많고 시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속에 쌓인 불필요한 수분을 바깥으로 끌어내주는 작용, 즉 이뇨 작용을 탁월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게다가 참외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 과도하게 쌓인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역할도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91세 한의사는 말합니다. 참외는 몸속에 고인 습기를 밖으로 이끌어주는 여름의 명약이다. 그가 보기에 참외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몸속 기운과 수분의 통로를 동시에 정리해주는 자연의 선물이라고 하셨지요. 현대 과학도 이 말에 고개를 끄덕입니다. 참외에 들어있는 시트룰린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소변을 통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폐물이 배출되면 부종이 줄어들고 기운이 머리로 몰리지 않으면서 몸 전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참외를 자주 드시는 분들 중에는 몸이 붓는 증상이 줄어들고 손발이 가볍다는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심지어는 얼굴선이 날렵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런데 참외는 단순히 물을 많이 먹었다고 이뇨가 되는 게 아니라 불균형한 수분을 정리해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몸의 기운이 어느 방향으로 얽혀 있는지를 살펴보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몸이 너무 차가우신 분들은 참외가 오히려 몸의 기운을 더 흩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참외를 꼭 찬 상태가 아니라 실온에 두어 미지근하게 드시거나 껍질을 끓여서 차처럼 마시는 방식이 좋습니다.
또한 하루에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드시는 것도 피하셔야 해요. 91세 한의사도 말했듯 참외는 기운을 정리하는 도구지 채워주는 보약은 아니다라고 하셨거든요. 기운이 막히고 물이 고여서 무겁게 느껴질 때 참외 한 조각이 그 흐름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배가 고플 때 배를 채우는 음식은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니 어르신께서 참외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다음과 같은 기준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손발이 무겁고 잘 붓는다. 참외는 수분 대사 개선에 좋습니다. 단 아침 공복보다는 식후에 소량씩 드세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고 피곤하다. 이뇨 작용이 강해지면 오히려 더 잦아질 수 있으니 늦은 저녁에는 참외 섭취를 피해 주세요. 무더위에 몸이 무겁고 더부룩하다. 참외는 열을 내리고 수분을 정리해 주므로 소량을 자주 나눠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처럼 참외는 몸속 수분의 흐름이 어지럽게 얽힌 상태를 정리해 주는 과일이지요. 몸이 붓는다는 건 그저 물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물이 흐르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 참외는 그 막힌 물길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냉방기구로 인해 바깥은 차고 속은 덥고 땀은 나는데 속은 답답한 그런 불균형한 기운 속에서 참외는 몸이 흐름을 바로 잡아주는 가장 순한 해독제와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혹시 붓기로 손가락이 불편하셨다면 가볍게 얇게 썬 참외 몇 조각 그리고 따뜻하게 우리 차 한 잔과 함께 자연이 전해주는 기운이 순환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지만 선명한 변화가 하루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어르신들 참외는 단순히 달고 시원한 과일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참외 껍질과 씨에도 몸을 돕는 놀라운 한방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참외 껍질은 예로부터 피부의 열독을 빼고 몸속 습기를 없애는 데 쓰여왔고 이는 곧 부종을 완화하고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껍질을 말려서 차로 우려내면 몸속 독소가 풀려나가는 듯한 청량한 느낌을 주어 여름철 열로 인해 달아오른 몸을 식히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씨앗 역시 참외의 소중한 한방 재료입니다. 참외 씨는 신장이 열을 내려주고 방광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하며 이는 소변을 시원하게 하고 몸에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의학에서는 참외 씨가 폐와 신장의 기능을 보조하여 체내 수분 대사를 원활하게 만드는 자연의 약재로 여겨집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체내의 습기가 차기 쉬운 노년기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담겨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 부종이나 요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듯 참외 껍질과 씨는 단순한 과일이 부산물이 아니라 몸을 치유하는 자연의 선물이 되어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특히 껍질은 차로 마시거나 적당히 익혀서 섭취하는 방법이 추천되는데 너무 차갑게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참외 씨를 말려 가루로 만들어 차로 우려내면 부드럽게 몸속 기운을 정리하고 수분 대사를 도와줍니다. 한의사는 오랫동안 참외의 이런 성분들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 왔는데 껍질에 함유된 다양한 식이섬유와 천연 항산화 물질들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씨앗 속에 들어있는 필수 지방산과 아미노산은 신장 기능을 보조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전합니다. 이와 같은 한방 효능 덕분에 참외 껍질과 씨는 여름철 보양식이나 건강 차로 널리 사용되며 특히 더운 날씨에 몸의 열을 내려주고 수분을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어르신들께서 만약 몸이 자주 붓거나 속이 답답하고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증상이 있다면 참외 껍질차와 씨차를 꾸준히 섭취해 보시길 권합니다. 몸의 기운과 수분이 흐르는 길이 자연스럽게 정돈되면서 건강이 개선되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모든 음식과 마찬가지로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찬 기운이 많은 분들은 참외 껍질이나 씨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몸이 차가워질 수 있으니 적당량을 섭취하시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껍질과 씨를 섭취할 때는 청결하게 세척하고 제대로 말려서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참외는 우리가 여름마다 즐기는 달콤한 과일이자 몸속 기운을 다스리고 수분 대사를 돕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껍질과 씨 또한 그 가치를 잊지 말고 함께 활용하신다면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외의 맑고 청량한 기운이 여러분 몸과 마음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어르신들, 혹시 음식을 먹을 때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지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참외처럼 몸에 좋은 과일도 때로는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참외는 특히 수분 조절과 이뇨 작용에 뛰어난 과일인데요. 그 특성을 살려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수분 배출과 해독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과의 조합이 참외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예를 들어 수박이나 오이 같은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함께 먹으면 체내 수분 순환이 원활해지고 몸의 붓기가 줄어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참외와 함께 먹으면 신선한 채소인 상추나 미나리 같은 이뇨 작용을 돕는 식물이 서로 시너지를 발휘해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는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둘째로 혈압을 안정시키는데 좋은 음식과 함께하는 것도 참외의 건강 효과를 높여줍니다. 참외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 칼륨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바나나나 시금치, 그리고 고구마가 있습니다. 이 음식들과 함께 참외를 적절히 섭취하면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셋째로 참외의 시원한 성질과 상극이 아닌 따뜻한 성질을 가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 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생강이나 계피 같은 향신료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를 촉진하는데 참외와 함께 먹을 때 소화 불량을 막아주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너무 매운 음식이나 과도한 자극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로 참외는 단백질 섭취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를 이기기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할 때 참외는 소화를 돕고 몸을 가볍게 해주는 역할을 하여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생선이나 닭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균형 잡힌 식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로 참외와 함께 먹으면 좋은 것은 수분이 많은 국물 요리입니다. 된장찌개나 미역국처럼 영양가 높고 수분이 풍부한 국물 요리와 함께 먹으면 체내 수분 균형 유지에 좋으며 여름철 탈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참외는 다양한 음식과 함께 조화를 이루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기억하셔야 할 것은 모든 음식 궁합이 그렇듯 개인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참외와 찬 성질을 가진 채소나 과일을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과도한 이뇨 작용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참외를 건강하게 드시려면 적절한 양을 지키고 다양한 식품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꾸준한 생활 습관 관리와 함께 하실 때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찰떡궁합 음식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여름철 건강한 식단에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참외는 단독으로도 뛰어난 건강 과일이지만 주변 음식들과 함께 할 때 더욱 빛을 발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참외와 좋은 음식들의 조화를 통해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르신들 참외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참 좋은 과일인데요. 그렇지만 신선한 상태로 오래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영양소가 손실되고 맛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참외를 오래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참외를 구입할 때는 겉껍질이 고르고 노란빛이 선명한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물러지거나 검은 반점이 있는 것은 피하시고 단단하면서도 적당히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이 신선함의 표시입니다. 또한 참외 표면에 하얀 가루 같은 것이 묻어 있는데 이것은 자연에서 생긴 천연 왁스 성분으로 껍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입한 참외는 바로 씻지 말고 마른 천으로 살짝 닦아내는 것이 좋으며 씻을 때는 먹기 직전에 하는 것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참외를 냉장고에 보관할 경우는 통째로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랩이나 비닐에 싸서 습기가 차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참외를 자른 후에는 랩으로 밀봉하여 바로 냉장 보관하시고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외는 온도 변화에 민감한 과일로 너무 낮은 온도에 장시간 보관하면 맛과 식감이 떨어질 수 있으니 냉장고의 야채실 같은 비교적 온도가 일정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참외를 자를 때는 깨끗한 도구를 사용하고 손도 깨끗이 씻은 후 손질해야 식중독이나 세균 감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섭취 방법으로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너무 차갑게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냉장 보관한 참외라도 먹기 전에 잠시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참외 껍질은 식이섬유가 풍부하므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 얇게 썰어 샐러드나 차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외 씨도 말려서 차로 우려내면 몸속 수분 순환과 이뇨 작용에 도움을 주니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하루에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참외를 먹을 때는 식사 대용으로 많이 먹기보다는 식사 중간중간 간식이나 수분 보충용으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참외를 즐기실 때는 항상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참외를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만약 몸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참외는 자연이 주는 건강한 선물인 만큼 제대로 보관하고 올바르게 섭취하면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보관과 섭취 방법을 꼭 기억하시고 참외의 신선한 맛과 영양을 오래도록 즐기시길 바랍니다.